그럼 배꼽이 사라져요? 근데 이거 허리가 잘 펴져요?
음. 임신, 임신.
임신해도 돼요? 부부생활, 성생활 이런 게 어떤 문제 없어요?
네.
와!
와.
오늘은 약간 복부재건 관련해서 사소해서 뭐 이렇게 한 편 찍기는 애매한, 하지만은 사소하지만 물어보고 싶은 질문들을 제가 좀 생각나는 대로.
음. 그래서 뭐가 궁금하세요?
일단은 복부재건이라고 하는 게 결국에는 뱃살을 떼서 이렇게 붙이는 거잖아요.
음, 맞아요.
그러면 뱃살을 보통 배꼽 라인부터 해서 그다음에 약간 그 우리 제왕절개하는 라인 정도까지로 생각하면 맞나요?
음, 맞아요. 제왕절개 라인이 좀 조금 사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보통 대략 맞아요.
그렇죠. 약간 팬티 라인보다 아래.
예.
그죠? 이렇게 하는데 그럼 배꼽이 사라져요? 이제 이거 배꼽이 이렇게 끌어내리면은 배꼽이 이렇게 팬티 밑에 <laughs> 붙어요?
그런 건 그게 상당히 이제 말로 설명을 하면 잘 이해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실제로는 그 배꼽을 우리가 없애는 건 아니고 사라지는 건 아니고 배꼽은 남겨놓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.
배꼽은 남겨놓고 배꼽을 표현이 좀 그렇지만 배꼽 자리를 이렇게 오리듯이 오려가지고 배꼽을 딱 이렇게 그 자리를 남겨놓고 나머지 배를 이렇게 다 떼고요.
네. 오려네요. 네. 네.
그 배는 이제 가슴으로 갔겠죠?
네. 네.
그러면 그 배가 없어진 자리에 위 피부와 아래 피부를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땡겨와야 되는데 땡겨오면 배꼽이 그 안에 숨어버리잖아요.
네. 그쵸.
그래서 그 배꼽이 원래 있던 이렇게 닫았을 때 배꼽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저희가 이렇게 쇽 하고 열어가지고 배꼽이 나올 수 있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그 배꼽을 좀 자연스럽게 꾸미기 위한 또 우리 성형외과의 기술의 테크닉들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약간 상처 안 보이게?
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또 배꼽의 이상적인 모양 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
그런 거 있어요?
이오리 배꼽 모양 뭐 이런 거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연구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예쁜 배꼽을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모르고 사는 게 너무 많아. 네.
우리가 이제 이만큼 잘라내고 나서 새로 쫙 당겨가지고 판판하게 했잖아요.
근데 이거는 이대로 돼 있으니까.
그럼 배꼽은 원래 여기 있었잖아요.
아, 네.
여기가 원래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뗐어. 근데 배꼽이 이렇게 쫙 판판하게 내려서 배꼽 여기 있던 자리가 똑 하고 어디에 나올지를 이렇게 구멍을 뚫는 거죠.
네. 이게 끌어내려줘요?
오, 대부분 다 끌어내려옵니다.
이렇게?
배가 우리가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 있고요.
네.
특히나 출산하신 분들은 뭐 여유 있게 내려오고, 그리고 실제 우리가 배를 여기까지 박리를 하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그러니까 배 가죽이라고 해야 될까요?
아, 네.
배 가죽을 그냥 여기만 떼가지고 바로 당기면 잘 안 당겨지니까 여기까지 우리가 요렇게 요만큼까지 올라와요.
그쵸. 갈비뼈까지?
갈비뼈까지 올라와서 배 가죽 요만큼 튼 다음에 <laughs> 요렇게 내리는데, 사실 이게 뭐 표현이 좀 그렇지만 우리 abdominoplasty, 복부 성형술, tummy tuck 수술, 그래서 늘어진 분들, 그래서 수영복 입으려고 비키니 입으려고 남미에서 많이 하는 수술이에요.
<gasps> 와, 얘기만, 네. 네. 아, 그러니까 살이 많이 늘어진 분들. <clears throat>
실제로는 살 빼고 나서도 있고 그냥 살을 빼지 않았는데 그냥 한 큐에 내가 뭐 좀 어떻게 해보겠다 한 번에.
살 빼고 나서. 아.
그래서 이 늘어진 뭐 피부를 이제 쫙 탄탄하게 만들어서 그 흉터는 그 팬티 라인이나 비키니 라인 안에 들어가니까. 그래서 그 수술에서 응용이 된 거죠, 사실.
근데 사실 이렇게 하고 나서 한 48시간 정도 이렇게 B자로 누워있게 하잖아요.
거기에 혈관을 붙이는. 네.
환자분들이 이게 꼬맨 게 터지면 안 되니까.
24시간입니다. 저희는 이제.
아, 24시간이에요?
네, 48시간 안 누워있어요. 하루 있으면 바로 움직이고요.
아.
조금 더 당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근데 이거 허리가 잘 펴져요? 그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
그것도 이제 사람마다 너무 차이가 많은데요.
네.
어떤 분들은 똑바로 누웠는데도 배가 다치는 분들도 있고요.
아, 수술할 때부터.
네, 네. 어떤 분들은 이제 배가 좀 많이 없는 분들인데 가슴이 크면 이제 좀 많이 쥐어짜야 되니까 그런 분들은 좀 이제 오래 굽히고 있어야 되죠. 흉터가 이제 좀 넓어지지 않고 상처가 또 원활하게 낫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숙이고 있는 게 좋긴 합니다. 한 2주 정도는.
아, 이게 피면은 이게 장력이 생기니까 이게 두꺼워지는군요.
땡기니까 자꾸 흉터가 이제 넓어질 수 있죠. 흉터라는 거는 힘을 받으면 넓어지고 보기 싫게 돼요.
아.
그러니까 이제 힘을 받지 않게 해놔야 흉터가 얇게 유지되고 상처도 잘 아물고 하는 거거든요.
임신. 임신해도 돼요? 이거 복부 재건하면? 네.
임신해도 됩니다. 대부분의 배가 타이트한 분도 있고 안 타이트한 분도 있지만 약간 당겨지는 느낌이 생기니까 이게 과연 임신을 했을 때 배가 잘 늘어날까 이러는데 다 잘 늘어납니다.
네.
잘 늘어나고요. 출산 다 무리 없이 다들 하시고, 대신에 어차피 유방암 환자분들께서 빨리는 힘드니까 그래서 보통은 임신을 하시더라도 한 1, 2년 뒤에 임신을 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죠.
빠르더라도, 아주 빠르더라도 1년도 가능한 것 같아요.
1년도 가능해요? 아, 1년도 되는군요.
네, 임신을 앞으로 예정하고 있는데 배를 못한다 이런 건 아니고요. 근데 그렇다고 굳이 막 타이트한 배를 일부러 떼가지고 가슴을 만들고 이러진 않고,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또 다른 옵션들이 있으니까 허벅지도 있고 보형물을 해도 되고.
그쵸, 그쵸. <clears throat> 그럼요. 네.
네.
보형물도 이쁘게 되면 진짜 괜찮아요.
그럼요, 그럼요. 네.
네. 그러면요, 우리 또 젊은 여성분들 얘기를 하다 보면은 우리 젊은 분들은 그 난소 억제 주사를 맞잖아요. 언제부터 맞아도 돼요? 복부 재건하면요?
복부 재건 하고 나서요.
네, 네.
하고 나서는 아무 상관없어요.
직후에도 돼요?
네, 직후해도 돼요.
진짜?
네.
그래요?
근데 오히려 하기 전에 우리는 좀 조심스러워요. 배를 먹여 살리는 혈관이 배꼽 주변에서 주로 나오는데 꼭 거기에다가 주사를 놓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근데 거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CT를 찍는 전후나 아니면은 그게 직접적으로 주사를 찔러서 그 혈관을 문제되게 하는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확률적으로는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데, CT에서 간혹 그 찔러가지고 멍이 들었거나 그 주변에 살짝 피가 났을 때 우리가 혈관 찾는데 조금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.
<laughs> 거의 없죠. 네. 네.
간혹 있어요.
아,
그래서 그거 하나 빼고는 뭐 그렇다고 해도 그거 수술을 하는데 뭐 못하거나 이러지는 않거든요. 또 있나요?
그렇군요. 복부 재건하잖아요.
네.
그거 하고 나면 윗몸 일으키기 할 수 있어요?
아, 이거는 좀 예민한 <laughs> 얘기 다 해도 되나?
<laughs>
A부터 G까지?
방법의 차이니까요.
그러니까 이제 복부 재건이라고 하더라도 겉은 똑같은데 속은 상황이 다 달라져 있는 상황입니다.
예, 예. 그쵸.
그래서 물론 이제 저는 사실은 복부 재건을 하면 근육을 다 남겨놓고 복벽의 그 근막도 절개를 정말 최소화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.
뭐 수술 방법이야 다양하니까.
근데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혈관이 되게 가는 거 하나만 가지고 가야 되는 상황이 많고, 제가 혹시나 다쳤을 때 그런 위험 부담이 사실 있기는 합니다만 수술이 좀 힘들죠.
수술이 좀 더 힘들죠.
대신에 환자분이 이렇게 윗몸 일으키기나 복부의 기능을 회복하는 데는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어요.
조금 더 다르다고 느끼긴 해요.
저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혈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근육이나 일부 부분들을 많이 떼야 되는 분들도 간혹 계시거든요. 그분들이 수술 직후에 통증을 느끼는 느낌이나, 그 다음에 외래 오셨을 때 그 배가 힘이 들어가는 느낌이나, 경과를 본 CT에서 근육이 살아있는 정도나 이런 거는 좀 차이가 나는 것 같긴 해요.
그렇죠.
솔직히 말씀드려서.
약간 예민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은 누군가는 궁금해할 것 같거든요.
네.
복부 재건하고 나면 부부생활, 성생활 이런 게 어떤 문제 없어요?
네.
문제 없을 것 같긴 한데
전혀 거기랑 거리가 먼데 문제가 될 게 있을까요?
허리에 힘쓰기 <laughs> 힘들려나?
<laughs> 전혀 문제 없습니다.
네.
전혀 문제 없고,
약간 그래도 관련이 아니면 해도 될까요? 이런 걸 언제부터 해도 될까요? 이런 거?
거기에 대한 정답은 없겠지만 이제 제 환자분들께 가이드를 드리는 거는 일반적인 생활은 2, 3주 정도부터 시작하시라는 거고, 과한 운동이나 근력 운동이나 이런 거는 한 2달째부터 하세요라는 거고, 그 사이에 스트레칭 같은 거는 하라는 건데, 그런 부부관계나 성생활은 과한 운동 기준으로 좀 볼 수도 있으니까 한 2달이 좀 안전하지 않을까 싶지만, 뭐 너무 필요하다 <laughs> 그 사이에 뭐 할 수도 있지.
네. 과한 운동 기준으로.
<laughs> 조심해서.
근데 사실 다 안 터져요.
그게 뭐 상처
이게 터지는 걸 걱정할 것 같아요.
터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네.
제 생각에는 한 3주, 4주 때부터는 뭐 조심스럽게 <laughs> 진행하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.
이제 오른쪽 유방 수술했어요.
맞아요.
복부 재건을 했어요.
네.
근데 한 10년 정도 지났더니 왼쪽에 또 생겼어요. 근데 또 전절제 해야 돼요.
이거 네,
그러면은 복부 또 하면 안 돼요? 안 돼요?
못해요. 그게 복부를 한번 쓰고 나면 그 배꼽 옆에 있는 중요한 혈관이 이제 이미 별로 갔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다시 그 주변에 좋은 그 혈관들은 다시 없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로 가슴을 만들 수는 없고, 다른 자가조직, 등이나 허벅지나 엉덩이나 이런 게 와야 되는 거고, 아니면 보형물로 해야 되는데 밸런스가 다르잖아요.
절대 안 되는 거죠? 그쵸. 그 부피가 안 나오지.
네, 그래서 그게 좀 힘듭니다.
<laughs>
진짜 나는 보형물을 넣기 싫다, 보형물은 말고 나는 어떻게든 자가조직 하겠다, 이런 분들은 뭐 복부를 했으면 이제 허벅지 같은 거를 추가로 할 수는 있죠. 흉터가 너무 많이 몸에 생기니까 좀 마음이 아프긴 하고, 제 입장에서도.
그죠. 그렇군요. 더 있는데.
더 하세요. 쭉 하세요. 네.